안녕하세요. Badgirl Life Style의 별담이에요. 오늘 해볼 이야기는 뭐냐면요. 남자친구가 권태기 왔을 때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 아마 이 영상을 검색해서 보시는 분들은 남자친구가 권태기가 온 것 같다고 느끼고 있거나 혹은 권태기가 왔다라는 증거들을 포착을 했을 때 이 영상들을 많이 검색해서 보실 거예요. 권태기가 오면 많은 분들이 권태기를 극복하려는 노력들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는 노력 중에 굉장히 잘못된 노력들이 있어요. 오늘은 권태기가 왔을 때 여러분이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노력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로 권태기가 왔을 때 이 관계를 더 잘 만들어 가보려고 애쓰고 노력하지 마세요. 권태기가 오면 위기감이 느껴지고 헤어지게 될 거라는 두려움이 먼저 앞서서 이 관계를 더욱더 노력해서 잘 만들어 보려고 애를 쓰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미 권태기가 와 있는 상태에선 여러분이 애를 쓰고 노력해봐야 상대가 되려 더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보통 대부분 권태기가 왔을 때 많이들 하는 노력이 상대방에게 맞춰서 더 잘해준다거나 더 많은 데이트 코스를 짠다거나, 다양한 데이트 코스를 짜는 건 좋긴 하지만 상대가 귀찮아하고 싫어하는데도 억지로 끌고 가가지고 하자라고 하거나 애정 표현을 지나치게 더 많이 하려고 하거나 상대방의 안위를 더 많이 살피거나 상대방을 더 많이 배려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한다거나 이런 행동들을 하시는데요. 사실 이게 권태기 극복하기 좋은 방법들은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애를 쓰게 되면 상대방은 더욱더 질려요. 상대방이 여러분한테 질렸을 때는 이미 매력이 떨어져 가고 있어서 질리기 시작을 하는 건데, 이때 여러분이 더 애쓰고 노력하면 그 매력이 더욱더 떨어지게 돼요. 아, 내 연인이 이렇게 노력해주네? 이렇게 노력하니까 우리 같이 권태기를 극복해보자. 이런 케이스가 거의 드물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태기가 왔을 때 애쓰지 마세요. 관계를 돌이키려고 노력하고 애쓰지 마시고 남자를 더 배려하고 더 잘 챙겨주려고 하고 더욱더 이해하려고 하고 남자를 애다르듯이 어르고 달래고 이런 것들 하지 마세요. 남자가 원하는 대로 맞춰주면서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혼자 슬퍼하고 이 권태기는 언젠가 끝날 거야 이런 생각하고 계시지 마시고요. 권태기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를 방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너무 그를 많이 올가매고 그를 내 통제하에 두려고 하고 엄마가 아들한테 하듯이 그한테 이거 해 저거 해 하고 잔소리도 많이 했고 그의 사생활에 대한 참견도 많이 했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멈추세요. 멈추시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할 일을 하되 남자친구에 대해서 터치하지 마시고 전혀 간섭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간섭하지 않아야 권태기가 빨리 극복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간섭하지 않게 되면요, 남자가 한 일주일 정도에서 2주일 정도면 이상하다고 여기고 여러분한테 먼저 치대는 상황이 올 거예요. 여러분한테 먼저 다시 권태기가 극복된 것처럼 굴거나 좀 더 애정 표현을 잘해주는 상황이 올 텐데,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아, 우리 이제 권태기가 극복됐구나 라고 생각해서 다시 남자친구만 바라보고 남자친구한테 매달리고 남자친구 배려해주고 이해해주고 이런 행동들이 또다시 반복되면요, 다시 권태기가 연장이 돼요.
여러분이 남자친구를 방치해두게 되면 남자는 자연스럽게 왜 방치해두지? 얘가 나한테 마음이 떨어졌나? 마음이 진짜 떨어진 건지 아닌 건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어, 찔러봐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고 남자가 여러분한테 잘하게 돼요. 권태기를 극복한 것처럼 행동하게 되는데, 이때 여러분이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면 남자는 얘는 나한테 그냥 어떤 척을 하고 있었구나, 나를 방치하는 척을 했구나, 일부러 내 반응을 보려고 이런 척을 한 거구나, 얘는 아직도 날 좋아하고 있네? 그럼 뭐 됐어. 굳이 내가 뭐 다시 잘할 필요 없지. 얘가 나한테 다시 잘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권태기를 일방적으로 여러분 혼자서 노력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 과정에서 지치게 되고, 지치게 되면 또 싸우고 다투게 되고 이별이 가는 상황까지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권태기가 왔을 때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은요, 상대방을 방치하고 내버려 둔 다음 여러분의 할 일들을 열심히 하면서 그가 그냥 알아서 돌아오기까지 기다려 주시면 돼요. 저는 이게 가장 좋은 권태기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실제로 권태기가 왔을 때 누군가를 닥달해서 뭔가 우리 권태기를 같이 극복해보자, 노력해보자 라고 하는 것보다 이 권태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를 방치하고 내버려두고 그가 그의 삶을 조금 더 찾게, 나는 나의 삶을 찾게 만들어두는 상황이 가장 베스트인 상황이라고 봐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권태기 극복이 가장 빨리 됐었고요. 그래서 여러분, 권태기를 극복하시고 싶으시다면 남자친구를, 내 연인을 좀 방치하고 방목해주세요. 방치하고 방목하란다고 연락도 하지 말고 내버려두고 지멋대로 하게 두라는 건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이 간섭하던 모든 것들을 멈추시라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술을 마시러 간다, 친구를 만나러 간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언제 만나는데, 언제까지 술 마실 건데, 이런 간섭을 하셨다면 이제 앞으로는 알았어, 갔다 와, 다녀와, 끝나고 연락해, 이 정도로 내버려 두시라는 거예요. 최소한의 관심은 갖되 방치해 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 혹시 지금 권태기가 오신 분들은 권태기를 꼭 잘 극복할 수 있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 궁금하신 연애 관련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